하박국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어, 신앙인이라면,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누구나 고백하고 싶고, 그리고 우리 또한 한 번쯤은 고백해봤던 말씀입니다. 아, 우리 주일학교 때 부르는 찬양도 있습니다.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라고 하면서 즐겁게 이 찬양을 부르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는 굉장히 기쁘게 즐거움으로 불렀, 불렀던 찬양이었는데 살다 보니 이 고백이, 이 고백의 무게가 그리 가볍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웃으면서 부를 수 있는 찬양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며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삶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때로는 정말로 모든 것이 사라질까봐 두렵기도 하고, 때로는 지금 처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불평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우리에게 이 고백은 참으로 귀한 고백입니다. 여러분은 이 고백을 할 때 어떤 마음으로, 어떤 기대를 가지고 고백을 하시나요? 하나님만으로 즐거워하겠습니다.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우리가 하는데, 이 고백을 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는지 제가 한번 돌이켜봤습니다. 저는 이 고백을 할 때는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자 다짐하면서 기도합니다. 지금 처한 상황과 현실이 너무 어려워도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없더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보겠습니다. 하나님만으로 만족해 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면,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해 주시고 잘 될 것이다 라는 기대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지 않는다, 너의 고난과 고통은, 너의 어려움은 죽을 때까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과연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했더니 충만아, 너는 죽을 때까지 이 상황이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셨다면 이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마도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래도요, 하나님 제가 열심히 살아볼게요. 그런데 계속해서 상황이 안 좋아지고 그런다면 하나님, 점점 한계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더 가져, 가져가시려고 그러십니까? 언제쯤이면 저를 도와주실 겁니까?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살고 싶은데 아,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하나님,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우리는 어떤 한계선을 두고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삶도 내가 생각하는 수준이, 최소한의 수준이 채워져야만 가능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하박국은 어떠했을까요? 하박국의 상황을 잠깐 보면 앞서 하나님께 따지던 하박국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하박국은 경험합니다. 그리고 장차 있을 일에 대해 다시 하박국은 보게 됩니다. 지금은 환난을 당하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침략한 자들을 심판, 심판하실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십육 절에서 하박국은 이 말씀을 듣고 두려워합니다. 자신에게 닥칠 환난과 고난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과 그의 위대하심에 압도되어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사실상 이 모습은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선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구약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현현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의 위엄 앞에 잠잠하였습니다. 이들 모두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를 깨달음과 동시에 자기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잘 생각해보면 우리 또한 이러한 경험을 했습니다. 언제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까? 아, 하시지 않았습니까? 잘 생각해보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우리는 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처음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습니다.
표현이 달라서 그렇지 구약의 모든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하박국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나의 작음을 아는 것, 하나님 앞에서 보잘것없고 구원받을 만한 이유라고는 하나도 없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 달려 돌아 죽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음에 우리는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과 죄인된 나의 작음을 우리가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박국이 경험한 것은 신약적인 표현으로 한다면 복음을 경험한 것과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작음을 알고 하나님의 크심을 깨달은 것, 그리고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이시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크심과 나의 작음을 알게 된 후에 하박국은 오늘 우리가 읽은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이제 앞서 말한 우리의 기대와 하박국의 상황은 어떠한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박국이 지금 하나님의 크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기대하듯 하나님이 크신 은혜와 깨달음을 주셨다면 우리는 이제 잘 되어야, 잘 되어야만 합니다. 하박국도 잘 돼야 합니다. 하박국의 상황이 나아져야 합니다. 그래야 이 고백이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백을 기뻐 받으시고 그를 고난과 어려움에서 건져내실 것이라는 기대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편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에 걸맞는 고백을 드렸으니, 그리고 그렇게 살기로 작정했으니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모를 때보다는, 깨닫기 전보다는 좀 상황이 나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만 다니다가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내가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을 드리면 드릴수록 상황이 좋아지면 좋겠는데, 이상하게도 내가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고난과 어려움이 오는 것만 같습니다. 하박국의 상황도 그렇습니다. 잘 되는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하박국은 처음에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의문을 품으며 질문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과연 의로운 분이십니까? 어떻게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따졌는데, 이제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위대하심 그리고 선하심을 깨닫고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의 고백처럼 이 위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 상황이 좋아져야 하는 것 아닌가요? 지금 하박국이 겪고 있는 고난은 이스라엘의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악인들이 의인들을 괴롭히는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찾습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악인이 의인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냐며, 그리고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 언제까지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박국은 묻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께 그 약속을 이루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회복, 회복과는 거리가 멉니다. 회복을 구한 하박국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망함이라는 것으로 답하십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것도 악하디 악한 바벨론에 의해 이스라엘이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이런 하나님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일 장과 이 장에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것 알겠지만 하나님을 적대하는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망하게 한다니요. 사실상 그것은 하나님이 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방신을 믿는 바벨론이란 나라에게 점령당한다면 사실상 당시에는 종교전쟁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게 이 신이 점령당한 신을 이긴 것입니다. 그러니 하박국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하박국의 고통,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고통을 회복이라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마침표를 찍는 것이 아니라 망함으로 하나님은 마침표를 찍습니다. 적어도 하박국의 인생에서는 그렇습니다. 하박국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보지 못하고 죽기 때문입니다. 이 마침표에는 회복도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도 없, 없는 것입니다. 죽었으니까요. 내가 죽었으니까요. 나는 보지 못했으니까요. 말 그대로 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의 생각대로라면 지금 우리가 생각해봐도 내 고난이, 내 어려움이, 내 상황이 내가 죽을 때까지 나아지지 않, 않는다면, 내가 죽은 다음에 나아진다고 한다면 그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사실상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과 기대는 내가 죽기 직전까지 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전제가 혹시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죽기 직전까지 이 모든 상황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나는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기대하는 바대로라면 결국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오늘 이 말씀을 고백해야만 하는데, 죽기 직전에 그 회복을 보며 고백해야만 할 것 같은데, 그리고 이 고백을 하고 그 회복을 보고 죽어야 하박국의 인생이 의미가 있을 것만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박국이 깨달은 것은 삼 장에 보면 결국 이스라엘이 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후에 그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실 것이라는 그 예언의 말씀은 알고 있었지만, 앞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스라엘의 망함, 이스라엘이 망할 것이다, 바벨론에 의해서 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확실히 믿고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그간 부정했던 아닐 것이야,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야 라고 생각했던 그의 생각이 변한 것입니다. 또한 단순히 체념한 것도 아닙니다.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이루어지겠구나, 어차피 들어주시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포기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 믿음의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상황과 지금 주어진 고난과 고통은 변한 것이 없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박국은 지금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하박국의 고백을 보면 고난과 고통이 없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내가 평생을 고난 속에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긴 역사 속에 이스라엘이 망했지만 다시 포로에서 돌아와서 예수님을 통한 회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의 사람들, 하박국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인생에는 회복이란 것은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망하고 끝난 것입니다. 그런데 하박국은 이렇게 끝이 나, 나는구나 체념하며 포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모든 고난과 고통이 없어지지 않아도, 이 모든 상황과 환경이 변하지 않을지라도, 나에게 희망이라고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이 모든 고난과 고통이 지금 사라지지 않았고, 지금 현실은 희망이 없고, 바벨론은 지금 우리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기 위해 달려오고 있고, 그래도 나는 이 고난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노래하리라 라는 고백입니다. 상황이 나아지지 않아도, 내가 그것을 보지 못하고 죽어도 나는 하나님만으로 즐거워하며 기뻐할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아까 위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박국은 하나님의 능력 앞에 우리가 복음을 듣고 변화했듯 하박국 또한 깨달은 것입니다. 하박국의 지금 상황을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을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신약적 표현으로 하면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보기 시작한 것이고, 변화된 눈으로, 변화된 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한 것이며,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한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새 사람이 되어서 새로운 법칙으로 살아갈 것인데, 그 새로운 법칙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박국은 믿음으로 다시 자신과 이스라엘 그리고 하나님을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 자신의 상황과 고통과 고난은 그대로입니다. 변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상황과 고난을 믿음으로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전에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해하기 힘든 고난이고 말도 안 되는 고통스러운 상황이었음에도, 그 상황이 변하지 않았음에도 믿음으로 바라본 순간 이 고통과 고난은 하박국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절에 보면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신기합니다. 보통은 이 고난과 고통을 이겨내고 그것을 이기게 하신, 회복케 하신 하나님을 노래하는, 노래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고통과 고난이 너무 어려웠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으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것만 같은데 하박국은 자신의 고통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고난과 고통, 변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고, 고난을, 고통을 기쁨과 감사의 노래로 바꾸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이 있으면 상황과 환경이 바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으로 그 모든 상황과 환경을 바꾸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어려운 상황과 환경을 우리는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바꾸기 위해 기도하고 노력합니다. 나아지는 것이 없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 믿음이 부족한가? 하나님, 어찌 이 상황이 변하지 않습니까? 그래, 내가 믿음이 부족한 것이구나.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께 헌신하고 더 열심을 내어야지, 열심을 내어야지 라고 합니다. 마치 하박국이 처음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이 모든 상황이 어찌하여 계속되고 있는지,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지, 하나님의 약속과 회복은 언제 이루어지는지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내 믿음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은 왜 바뀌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과 환경 속에서 믿음으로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앞서 이 장에 본 것처럼 이 장 사 절에서 본 것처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구하는 하박국에게 믿음으로 구하지 말고 믿음으로 기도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나의 삶의 조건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아닙니다. 나의 삶을 살아내는 능력인 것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물론 다 담을 순 없지만 믿음으로 이루어진다가 아니라 믿으면 이루어진다, 믿으면 변화된다가 아니라 믿으면 보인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으면 지금 현재의 모든 것이 해결돼야만, 이루어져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으면 보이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과 고난이 해결되지 않았지만, 변함이 없지만 그 위에 계시는 하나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하박국은 그 현실 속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대해 의문을 품고 믿음으로 지금 이 현실에 대해 이야기하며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던 하박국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이 상황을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나는 지금 이 고난이 해결된 것을 보지 못하고 또 앞으로 보지 못할 것이지만 앞으로 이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회복시키실 하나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망하고 끝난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의 역사와 뜻을 끝까지 이루어 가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여기서 끝나지만 하나님은 끝나지 않는구나. 나는 아주 작은 나는 이렇게 내 짧은 인생 속에 죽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이루심은, 하나님의 뜻은 영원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나의 작음을 알고 하나님의 크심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믿음으로 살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노래합니다. 고난 자체가 즐겁고 기쁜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내가 이 고난 속에서 기뻐합니다라는 고백을 할 때 이 고난이 즐거워지기를, 고난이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를 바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때로는 그렇게 생각했을 때가 있습니다. 고통을 즐겨라 라는 말을 가끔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신앙 속에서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 즐기며 기뻐하면 될 것만 같아서 그렇게 해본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고통과 고난이 기쁘고 즐겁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 없다라는 것은 어떤 특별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뭐가 부족하고 어떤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가 조금 부족하고 뭔가 좀 어려움이 있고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 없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않은 것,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는 것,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는 것, 밭에 먹을 것이 없는 것, 우리의 양이 없는 것, 외양간에 소가 없는 것, 당연하다고 우리가 생각하다는 것까지 없어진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돌보지 않아도, 우리가 생각하지 않아도, 우리가 신경 쓰지 않아도 당연히 있어야만 하는 것인데 그것까지도 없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 상황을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박국은 이 고난과 고통이 즐거워서 즐거워하며 기뻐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만 감사하며 하나님만 기뻐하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만 즐거워하며 하나님만 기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그래, 저 상황 되면 나도 그렇게 할 수 있겠지. 저렇게 아무것도 없으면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하나님만으로 기뻐할 수 있겠지 라고 한편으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겪어보면 알, 알지만 그리 쉽지 않습니다. 이 상황이 오면 보통은 좌절하고 낭망합니다. 원망합니다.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기뻐할 수 있고 믿음이 있는 자만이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과 고통은 여전히 하박국을 괴롭히지만 고난보다 크신 하나님을 보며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보다 크신 하나님, 고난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게 되었고 하나님의 큰 뜻을 알게 된 기쁨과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기쁨과 감사의 노래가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다 해결돼서 부르는 노래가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다 해결된 후에 노래를 부르고 싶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견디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비록 내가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살았지만 이 모든 것 해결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라는 노래를 부르고 싶지만 하박국은 하나님, 비록 이 모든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상황과 환경이 하나님을 변화시키지 않는 것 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내가 죽어도, 내가 그것을 보지 못해도 이 세상에 가득 찰 것이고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며 여전히 그 뜻을 이루실 것을 내가 확신합니다. 그러니 나는 이 고통과 고통 속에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없어도 믿음으로 살겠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특별히 오늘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우리의 삶을 좀 돌아봅니다.
우리의 감사가 어디서부터 오고 있는지, 혹시 우리의 감사의 제목들이 상황과 환경 그리고 보이는 것으로만으로부터 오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감사가 내 모든 상황과 환경에 보이는 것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며 하나님만으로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며 믿음으로 감사하며 또한 고통과 고난을 믿음으로 노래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꾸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 믿음으로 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내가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기뻐하길 원합니다. 그런 귀한 인생, 힘들지만 복된 인생 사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